새해 이선. 눈빛 맑은 그대여, 우리 이제 희망을 노래하자. 어제 내린 비는 오늘 내 몸에서 초록들풀의 생각을 키우네. 한강에서 불어온 바람에선 물새알을 잉태한 휘파람 새소리. 오늘이 밝히는 청아한 새아침. 손길 다정한 그대여, 걱정을 내려놓고 희망을 이야기하자. 한강은 어제를 고집하지 않고 오늘도 도도히 내일을 향해 흐른다. 안개숲을 지날 땐 몸을 조금 웅크려도 괜찮소. 그대가 잠드는 꿈길 속으로 희망의 방문 열고 들어서리.
마스크 벗으면 안 되는데. 마스크 벗으면 안 되는데. 벗지 말라고.
선한 생각, 따뜻한 눈빛, 칭찬의 말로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가자.
안 벗기로 했거든. 저기만, 그, 성악가만, 성악가는 마스크, 마이크를 안 쓰니까.
버드나무가 서 있는 저 산언덕, 바위 밑으론 맑은 샘물이 흐르네. 굳이 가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자연의 이치. 사랑은 시기와 미움을 몰아내고 세상을 환히 밝혀주지. 남산의 푸른 숲 속엔 사막과 밀림을 온몸으로 휩쓸고 달려온 찬란한 햇빛. 소나무 숲 언덕에 앉아 온 도시를 다정하게 내려다보네. 신이 어제 우리들 잘못을 용서하신 것처럼 죄를 몰아낸 봄에는 온 산의 개나리, 진달래꽃 담뿍담뿍 피우고 산과 바다가 한몸인 땅에서 숲은 새소리로 초록무늬를 수놓고 온 들판은 누렇게 익은 벼 초록 푸성기. 가난한 가슴마다 희망을 잉태하리. 아이들은 제잘제잘 떠들며 메뚜기 잡으러 잠자리 잡으러 한강 생태공원을 뛰어다니리.
땅과 하늘은 서로 마주 안고 긴 입맞춤 하리니 새날 새 지구여. 새벽은 온 도시의 찬란한 빛이 알을 무수히 낳고 있네. 부활을 기다리는 태양의 디엔에이. 그대 황폐한 가슴에 야생화 꽃을 피워보자. 그대 손길 닿는 곳엔, 그대 숨길 닿는 곳엔 강물처럼 사랑의 길이 열리고 우리가 나는 향기로운 미로 멀리 멀리 날아가서 외로운 가슴마다 희망의 꽃을 피우리라.
예.